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는데 보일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면 보일러 난방 필터를 주기적으로 관리하지 않아 이물질이 끼어있는 경우라면 난방순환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인데요. 난방 필터를 방치해두면 난방 효율에도 영향을 끼치는 만큼 해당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주기적으로 청소해 주셔야 합니다. 집중! 오랜만에 보일러 난방을 가동했는데 평소보다 따뜻하지 않거나 오래 걸리거나 혹은 소음이 발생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연 2회 정도 난방 필터 청소를 해주는 것이 필요하죠. 대성보일러 난방 필터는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하나는 난방 필터를 고정핀으로 체결하는 타입, 다른 하나는 고정핀 없는 타입인데요. 현재 사용하시는 보일러의 난방 필터 타입을 확인하신 후 그에 맞는 영상을 참고하여 청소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난방 필터 청소 전 먼저 화상 방지 등 안전을 위한 장갑, 보일러 내부에 물을 받을 용기, 그리고 난방 필터를 해체할 때 사용할 공구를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 콘센트에서 보일러의 전원 플러그를 뽑고 가스 중간 밸브를 잠가주세요. 보일러에 공급되는 직수 중간 밸브도 잠가주세요. 보일러의 직수 배관은 보일러를 정면으로 바라봤을 때 좌측에서 두 번째에 있습니다. 여기까지 준비되셨다면 난방수가 식을 때까지 30분 정도를 기다렸다가 청소 작업을 시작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난방 필터 고정핀이 있는 타입 청소 방법입니다. 물받이 용기를 준비한 후 물빼기 꼭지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보일러 내부의 난방수를 빼주세요. 그 다음 난방 필터 고정핀을 분리한 후 해당 부분을 아래로 당겨 난방 필터를 빼내어주세요. 분리한 난방 필터를 깨끗한 수돗물로 닦아 청소를 마친 후 분해 역순으로 조립해주시면 됩니다. 이후 직수 중간 밸브를 열고 전원 플러그를 콘센트에 꽂아주세요. 마지막으로 가스 중간 밸브를 열어 가스를 공급한 후 물 보충 방법에 따라 보일러 내부에 물을 보충한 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난방 필터 고정핀이 없는 타입의 청소 방법입니다. 물받이 용기를 준비한 후 난방 필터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보일러 내부의 난방수를 빼주세요. 그 다음 해당 부분을 아래로 당겨 난방 필터를 분리해주세요. 분리한 난방 필터를 깨끗한 수돗물로 닦아 청소를 마친 후 분해 역순으로 조립해주시면 됩니다. 이후 직수 중간 밸브를 열고 전원 플러그를 콘센트에 꽂아주세요. 마지막으로 가스 중간 밸브를 열어 가스를 공급한 후 물 보충 방법에 따라 보일러 내부에 물을 보충하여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죠? 보일러 난방 필터 청소를 주기적으로 해주는 것만으로도 난방 효율과 소음에 도움이 될 수 있으니 1년에 두 번씩 주기적으로 실행해 주시기 바랍니다.